안녕하세요. 뼈선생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 최근 10년 동안 정말 많은 환자분들께서 여기 어깻죽지 그리고 날개뼈 뒤쪽의 등 통증 때문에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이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서 필히 줄이셔야 될 활동 딱 한 가지, 바로 스마트폰의 사용입니다. 왜 그런 건지 이번 시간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일단 여러분과 함께 2008년에서 2009년도로 돌아가서 재미있는 자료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인데요. 그에 따르면 2011년도 목과 그 주변 통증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는 2008년도에 비해 무려 28%가 증가했습니다. 환자 수로 따지면 매년 무려 10만 명 정도 증가했다고 해요. 목 디스크 환자의 경우도 2008년도에 비해 2011년도에는 무려 16%나 증가했습니다. 단일 질환군이 불과 2, 3년 만에 이렇게 큰 비율로 증가하는 일은 정말 흔치 않은 일인데요. 그렇다면 2008년과 2011년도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이라는 제품으로 세상을 바꾼 애플과 스티브 잡스는 2007년 6월 처음으로 상용화된 아이폰을 미국 시장에 출시했죠. 그렇다면 애플 그리고 국내 스마트폰 회사들이 우리나라에 스마트폰을 처음 상용화시킨 연도는 바로 2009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목 주변 통증 그리고 목 디스크 환자가 급증한 시기가 바로 2008년도에서 2010년대로 넘어가는 시점이었죠. 스마트폰이 처음 상용화된 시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렇기에 대다수의 의학자들은 스마트폰의 급격한 보급이 이러한 목 주변 문제를 폭발시킨 주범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스마트폰이 목 주변 건강에 문제가 되는 걸까요? 이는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자세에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사용하실 때 대부분 자세가 어떠신가요? 아마도 이러실 겁니다. 그쵸? 조금 과장되게 표현된 그림이긴 하지만 머리를 앞으로 좀 숙이고 스마트폰을 내려다보는 자세가 가장 보편적인 자세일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머리를 앞으로 숙인 자세를 오래 유지하는 것은 목 주변 근육과 목의 척추, 특히 디스크에 엄청난 스트레스가 된다는 사실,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보셔야 됩니다. 좌측은 목이 전방을 보는 바른 자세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죠. 자세히 보시면 여기서 목의 척추는 이런 모양의 커브를 그리고 있어요. 이걸 목의 척추, 즉 경추의 전만이라고 부릅니다. 경추의 전만 커브, 머릿속에 한번 각인시켜 주세요. 이제 우측 그림을 보죠.
여기 보시면 좀 더 보편적인 스마트폰 사용 자세가 나옵니다. 이때의 목 척추를 잘 보시면 전만 커브가 사라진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그림을 보셨을 때 어느 쪽이 목 뒤 근육과 목 척추에 부담이 될 것 같으신가요? 그렇죠. 왠지 우측이 더 부담될 것 같죠. 맞습니다. 우측이 더 부담되는 자세예요. 그렇다면 우측의 자세는 과연 어느 정도나 더 부담되는 자세일까요? 사람의 머리 무게는 보통 5kg 정도 됩니다. 올바른 경추 전만 자세에서는 목 주변 근육과 목 척추 그리고 디스크에 딱 그 머리 무게만큼 5kg의 부담만 줍니다. 그런데 만약 45도 목을 굽힌 이 자세에서는 과연 얼마나 부담이 늘어날까요? 자, 보시다시피 무려 24kg의 스트레스가 목 주변 근육 그리고 목 척추 디스크에 가해집니다. 극단적으로 이렇게 목을 70도 굽힌 상태로 스마트폰을 한다면 무려 28kg의 스트레스가 목에 전달돼요. 정상적으로는 5kg의 하중만 받아내야 될 목 구조물들이 거의 6배 넘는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뜻이죠. 왜 그럴까요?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해보죠. 여기 골프티 모양 받침대 위에 약 5kg 정도의 볼링공을 올려놓았다고 해보죠. 이때는 누가 옆에서 따로 도와주지 않아도 볼링공이 안정적으로 올려져 있겠죠. 그런데 만약 누가 볼링공을 골프티 가장자리에 이렇게 올려놓고 밧줄을 사용해서 이 모양 그대로 유지해라 하고 시켰다 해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밧줄을 공에 걸고 당겨야만 이 모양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 5kg짜리 볼링공이니 이 모양 그대로 유지하도록 밧줄을 당기려면 꽤 많은 힘이 필요하겠죠. 느낌이 오실 겁니다. 여기서 볼링공이 바로 사람의 머리, 골프티가 바로 목의 척추입니다. 밧줄은 목 뒤를 받쳐주는 근육이죠. 그러니 머리를 볼링공처럼 이렇게 숙였다면 일단 밧줄에 해당하는 목 뒤 근육이 엄청난 힘으로 머리를 잡아줘야 됩니다. 당연히 목 뒤 어깨죽지 근육이 딱딱하게 경직될 수밖에 없고 결국 피로가 누적이 되며 근육통이 오게 됩니다. 목의 척추는 어떨까요? 이 골프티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 상황에서는 사실 골프티에겐 두 가지 스트레스가 전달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볼링공 자체의 무게죠. 둘째는 바로 밧줄에서 전달되는 당겨지는 힘입니다. 이 힘 역시 볼링공을 타고 골프티로 전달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이 골프티 빨리 망가질 수 있겠죠. 그렇게 망가지게 되는 것이 바로 목디스크 손상인 겁니다. 목 척추의 디스크가 바로 스트레스를 받아내는 충격 흡수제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어깨죽지 통증, 때로는 등 뒤로 팔 쪽으로 뻗치는 디스크 방사 통증을 경험하신 분이라면 환자분의 치료를 위해 그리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오실 겁니다. 일단 불필요한 스마트폰 사용은 최대한 줄이셔야 돼요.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스마트폰은 단순히 전화의 기능을 넘어서 많은 경우 취미 활동을 위해 사용되죠. 그런 불필요한 사용 시간은 최대한 줄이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업무 특성상 스마트폰 사용을 줄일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땐 아까 언급드린 경추의 전만을 최대한 유지하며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셔야 됩니다. 불편하시겠지만 거치대를 사용해서 스마트폰의 높이를 최대한 높이셔야 됩니다. 잠깐 스마트폰을 본다 하더라도 스마트폰을 이렇게 높은 위치로 들고 보시는 게 좋아요. 머리를 숙이는 정도를 최대한 줄이고 목 척추의 C자형 전만 커브를 유지시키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쉴 수 있을 때는 최대한 목 뒤의 근육들, 특히 승모근의 경직을 풀어주기 위해서 마사지, 찜질 등을 해주면서 근육을 쉬게 해주는 노력 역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단 하나만 얻어가셔야 된다면 딱 이거 하나, 일단 이 자세는 안 된다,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으로 인해 현대인의 목척추가 고생하게 된 까닭과 그 대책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스티브 잡스, 이분은 스마트폰을 통해 인간 소통의 문화에 대혁신을 가져온 분이죠. 하지만 먼 훗날엔 인류의 척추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친 분으로 기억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지금까지 뼈선생 채널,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